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에 설명하는 경제용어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금리 중시 통화정책을 시행하는 중앙은행이 정책금리가 제로 수준에 근접하게 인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회복이 당초의 기대에 미치지 못함에 따라 장기금리 하락을 유도하기 위해서 국채 등을 무제한 매입해 유동성을 충분히 공급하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건 양적 완화 정책을 얘기하는 거네요. 바로 이제 정답은 쉽게 풀 수 있을 거고요. 제로금리 정책이라고 하면 여러분 착각하기 쉬운데 우리 시중금리를 제로로 만든다는 게 아니라 초단기 금리인 은행 간에서 돈을 빌리는 일일 금리가 있어요. 이제 그런 콜금리 같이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이런 걸 제로금리로 만든다 이 뜻이고요. 그 다음에 불태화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예컨대 바로 그 우리가 외화에 의해서 외환이 들어오거나 나감에 따라서 국내에 있는 물가가 변동되는 걸 막기 위해서 바로 정책적으로 뭐 그 금리를 조절, 그러니까 재할인율을 조절한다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그런 정책들을 써가지고 뭔가 이게 방어를 하겠다 이런 거는 불태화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동 안정화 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경기가 불경기가 되면은 예컨대 조세 수입이 줄어들어서 오히려 이제 다시 조세에 대한 부담이 낮아져 가지고 또 소비가 늘어난다든가 해서 내버려 두면 재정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조절을 해준다라는 이런 이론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은 쉽게 나올 수 있고 나머지 내용들도 여러분 숙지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